지옥 같았어요.
안녕하세요, 고추입니다. 저는 오늘부터 내일까지 한라산을 정복하기 위해서 제주도에 왔는데요. 한라산의 관음사 코스, 내일은 윗세오름을 탈 겁니다. 한라산의 대표 코스인 두 코스를 열두 시간 안에 다 탈 건데요. 솔직히 저는 백록담과 윗세오름 열두 시간 안에 들어오는 게 좀 그렇게 빡세진 않거든요. 그래서 게스트를 한 명 모셨습니다. 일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
열두 시간 안에 가능하죠?
어, 충분할 것 같은데요? <laughs> 내 속이 안 해.
아, 이번에 부산에서 저랑 같이 한라산 타러 온 김아무개 씨입니다.
<laughs>
네.
안녕하세요.
충분할 것 같다고요?
네. 어, 진짜 안 탄 지는 네, 그만큼 오래됐어요.
지금 산 안 탄 지 얼마나 됐죠?
기억이 안 날 만큼.
백 대 명산 칠십 자를 찍으신 분인데 일 년 이상을 산을 거의 안 탔기 때문에 지금 다시 폐급 쓰레기, 제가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겠습니다.
음.
사진 찍고 촬영하고 모든 걸 다 포함해서 관음사 코스는 일곱 시간 안에 들어오는 걸로.
그냥 네. 저 요 관음사만 해서 열두 시간인 줄 알았는데.
일곱 시간?
일곱 시간?
내일 윗세오름까지 포함해서 열두 시간.
아. 아, 다 해서 열두 시간. 나 여기만 열두 시간인 줄 알고.
완전 날로 먹으려고 지금.
<laughs>
제가 어제 흑돼지를 많이 먹여놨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에너지가 가득 차 있을 텐데 오늘 만약에 일곱 시간 안에 백록담을 다 탄다, 저녁에 또 회식을 한번 하고요. 못 들어온다 그러면은 오늘 저녁 라면이다.
라면? 오케이.
어. 쭉 내려가야지. 자. 십이월 이십팔일 오전 아홉 시 출발합니다.
왜 벌써 힘들지?
지금 딱 일 킬로미터 걸어왔고요. 큰일인데 벌써 저렇게 지치면 곤란한데. 아, 좋다. 너무 이쁘다. 저 오버한다, 오버한다. 딱 일 킬로미터 가서 지치겠네. 아니 뭐 반도 안 가서 내려올 거야. 아직 본격 오르막 시작도 안 했는데 페이스 조절하라고. 뭐 하는 거야?
내가 실패하면 책임질 거예요? 실패하면 책임질 거냐고.
아니 내가 봤을 때 이미 실패야.
왜?
일곱 시간 안에 못 들어가.
왜?
초반에 이렇게 깝죽대는데 어떻게 들어가?
깝죽이라니 그건 두고 봐야 되는 거잖아.
아, 두고 볼게 그러면.
어.
알겠어, 알겠어. 파이팅.
사과해줘.
어, 미안. 힘내. 뻗었어?
아, 무거워. 좀 가볍게 해서 뛰려고.
이제 이 킬로미터 왔는데.
어?
날씨 너무 따뜻한데 오늘. 준비됐습니까? 다시 열심히 갑시다.
나가.
드디어 탐나 계곡 목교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관음사의 본격 오르막이 시작되는데요. 하, 그래도 아직 살아있다. 어? 좀 쌩쌩한데?
아, 뭐래. 이제 시작인데. 완전 나를 물러보네. 당연히 살아있지.
탐나 목교까지 한 시간 팔 분 걸렸고요. 일곱 시간 안에 다 타려면은 정상까지 세 시간 반 안에는 올라가야 되는데 갈 수 있겠어? 삼각봉 대피소 통제시간 동절기 열한 시 삼십 분. 아까 탐나목교까지는 제가 통제시간이 열두 시인 줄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안내 표지판들이 다 열한 시 반이라 하더라고요. 지금 여기서 삼각봉 대피소까지 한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 시간이 오십 분밖에 안 남았거든요. 근데 지금 게스트로 온 김아무개 씨가 힘들어가지고
아,
<laughs> 제가 지금 끌고 가고 있습니다. 일단 오십 분 안에 삼각봉 대피소를 통과를 해야 되니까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
뭐, 알겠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
할 수 있지?
어, 침 나온다.
할 수 있지?
네.
갈 준비해. 스토리 올리지 말고 호흡을 하라고, 호흡. 지금 관음사에서 이제 요 올라가는 길 말고는 중간에 제일 빡센 코스인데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. 이 지도상 시간으로는 오십오 분 오십 분 걸린다 돼 있는데 이 두 개를 한 번에 오십 분 만에 지금 올라가야 됩니다. 이 점 삼 킬로미터 오십 분은 뭐 충분하지. 빨리 올라가 봅시다. 통과해야 돼 진짜. 저거 통과 못하면은 비행기 값에 숙소에 도대체 얼마가 날아가는 거야. 백록담 꼭 봐야 됩니다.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아, 오 분 늦어가지고 지금 백록담 못 올라갑니다. 이제 동반자 가방까지 제가 들고 빡세게 올라왔는데 오 분 늦어가지고 일단 삼각봉 대피소에서 멈췄습니다. 하, 뭐 어쩌겠습니까. 다음에 또 와야지. 고생했다. 아, 아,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위에 올라가지도 못하고. 이따 밥 먹어라. 고생했다.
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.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이후부터는 삼각봉 대피소에서 백록담 정상 탐방 구간이 통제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.
在白鹿潭山顶探方段路口
왜 울어?
제가 네.
闸口，监控正在实时录制，擅自入。
눈물 닦아. 못 갈 수도 있지. 내일 또 우리 또 예약해놨잖아. 그리고 또 가면 되지 다시. 울지마, 울지마.
혼자 죽도록 왔는데 토하면서 왔는데 허무해서.
워낙 오랜만에 등산을 하니까.
근데 오빠도 밑에서 여유 부렸잖아. 빨리 안 올라가고 아홉 시에 올라가자 이랬지.
응? 근데 중간부터 가방 내가 들어줬잖아. 그냥 우리 둘 다 잘못한 거다. 둘 다 준비가 부족했으니까 어?
아,
계획을 좀 수정을 해야겠다.
열두 시간은 실패잖아. 일단 실패라고 해. 하나, 둘, 셋. 실패.
실패.
<laughs>
그러니까 자기가 작년 체력이었으면은 어, 김아무개씨 작년 체력이었으면은 일곱 시간에 왕복을 찍는데 지금 운동을 너무 안 해서 일단 윗세오름은 안 가는 걸로 하고.
저 자기 아닌데요. 김아무개잖아. <laughs> 안 돼.
어? 허.
오빠 이렇게 같이 왼손, 왼손.
나 지금 밥 먹고 있는데
왼손을 이렇게 해. 빨리. 이렇게. 아니, 이렇게 얘 깎아. 어. <laughs>
한 시에도 되겠구만. 지리산도 한 시인데. 나 아이젠도 안 하고 올라왔어.
에?
<laughs>
<laughs> 와, 근데 내 가방까지 들어준 거야?
일단 내 요 가방 뒤에 아이젠 있거든. 이제 아이젠하고 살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, 드디어 하산했습니다.
짜짜짠.
일단 숙소로 복귀해서 라면. 원래 성공하면은 참치나 무늬오징어나 뭐 이런 거 이제 저녁 사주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어쩔 건데.
이제, 아, 내일.
<laughs> 일단 저희가 제주도로 올 때 겨울에 이제 한라산 예약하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오늘 내일 이틀을 예약을 다 해놨었어요. 그리고 취소를 안 해가지고 다행히 내일 성판악도 저희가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성판악을 가기로 했는데 정상 가는 것만 세 시간 반.
어. 어?
대신에 내일은 새벽에 출발하니까 방송을 안 찍잖아.
안 찍고?
어, 방송은 내가 알아서 찍을게. 성판악 백록담까지 세 시간 반 일단 먹고, 제가 지금 또 요 장경인대가 지금 안 좋아가지고 그 테이핑하고 근육 마사지하는 약이 있거든.
오케이, 알겠어. 약국 가서 뭐 사게? 응, 응.
겔이라고. 요거 좀. 아, 다리 상태가 좀 많이 안 좋아서 걱정이긴 하네요. 올라갈 때는 괜찮은데 하산할 때 이제 종아리가 뭉치면서 장경인대가 쫙 당겨져 오거든요. 아, 일단은 테이핑으로 좀 근육을 잡아놨는데 지금 저희가 저녁에 라면밖에 못 먹었다 보니 내일도 긴 산행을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햄버거 한 번만 시켜 먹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지금 성판악에 왔습니다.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이고요. 조금 늦었네요. 얼른 준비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. 힘내 힘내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 아, 이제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됐고요. 등산한 지 짝지 같이 끌고 오기는 했는데 이제 퍼져가지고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아, 제 다리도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아씨 힘들진 않은데 뒤에 장경인대가 계속 땡겨서 일단 좀만 가면은 이제 진달래 대피소 나오거든요. 화이팅 화이팅. 와, 뒤에 노을 엄청 이쁘다. 와, 미쳤다. 좀만 더 힘내자. 힘내 힘내. 진달래 대피소 도착했습니다. 일어나 일어나. <laughs> 그 가방에 빵 좀 먹고 내 잠바 입을 동안 좀 쉬고 있어. 아, 드디어 동이 트고 있습니다. 지금 등산한 지는 두 시간 이십오 분 됐고요. 정상까지는 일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우리 김아무개 씨는 뒤에 한 일, 이백 미터 처져 있습니다. 잠깐 기다렸다가 여기서 같이 일출 보고 백록담까지 열심히 올라가 봐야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 힘내. 다 간다 다 간다. 해 떴다. 여기 와서 해 좀 보고 물 한잔 마셔.
해 보여?
어, 힘내 힘내. 물 마셔 물 마셔.
아, 먼저 가시라고요.
와, 풍경 미쳤다. 너무 멋있다 진짜. 와, 옆에 구름 몰려오는 거. 구름 엄청 빠른데. 와, 미쳤습니다. 근데 지금 구름 지나가는 속도를 보니까 올라가면은 바람 엄청 셀 것 같아요. 정상까지는 이제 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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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화이팅.
가자. 아, 이제 백록담이 보인다. 화이팅 화이팅. 좋다 좋다. 좀만 더 힘내. 할 수 있어. 악 하고 올라와야지.
아!
아.
다 왔다. 좀만 힘내. 가자. 가자고. 다 왔다. 아, 아니 우리 오니까 곰탕인 거 실화가. 와, 어이없네. 날씨 뭔데 이거. 아, 고생했다 고생했다.
몇 시야?
어?
몇 시?
지금 등산한 지 세 시간 십사 분 지났네. 세 시간 삼십 분 안에 들어왔네. 고생했다. 아이고 아이고. 와, 근데 진짜 너무한가 이거. 어제는 통제 시간에 막히고 오늘은 오늘 날씨 좋다 했거든요. 근데 바람이 세게 부니까 밑에 있는 운해들이 산을 덮쳐가지고 곰탕 돼버렸어. 아, 일단 밥 좀 먹어야겠습니다. 후딱 밥 먹고 내려가자. 아, 다리야.
나 그래도 미션 성공한 거지.
자기, 자기는 성공했지.
말해줘야지. 콜라 진짜 맛있다.
날씨 좋았으면은 저쪽 예쁜 길도 찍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곰탕에 다리도 너무 안 좋아가지고, 아, 장경인대 지금 너무 아프다.
이렇게 땡겨?
여기가 막 아파. 그냥 통증이 엄청 심해. 하산길 걱정이다. 아, 계속 마사지 해줘야 돼. 샌드위치 먹을 거야?
응.
아, 지금 구름 지나가는 속도 봐봐. 와, 미쳤어. 아, 뭔가 열릴 듯 말 듯한데 기다릴래? 그냥 갈래?
갈래, 갈래. <laughs> 아, 아,
춥, 춥지? <laughs> 겁나 추워.
아, 아, 손이 깨질 것 같아.
<coughs> 하산해 보겠습니다.
잠깐 못 깨답니다, 이거. 아, 드디어 포상다.
아, 다리야.
아.
잠깐만, 나 일단 하산은 제가 지팡이에 의존해서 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서 밑에 가서 <laughs> 뵙겠습니다. 아, 와, 그래도 어제 마사지하고 테이핑하고 와서 이 정도 버틴 것 같아요. 안 했으면은 아마 초반부터 좀 아팠을 것 같아. <laughs> 진달래 대피소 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네 시간 삼십팔 분 지났네요. 아홉 시 오십 분, 열 시 다 돼갑니다. 정상은 아직 곰탕입니다. 오늘 한라산 정상 보기는 힘들겠네. 아까 올라갈 때 마지막에 다리 진짜 아팠거든. 근데 테이핑 해놓고 정상에서 마사지 좀 해서 그런지 내려올 때는 조금 참을만 했어. 지금 이제 여기가 진달래밭 대피소니까 급경사는 거의 다 내려왔잖아요. 하산은 걱정했던 것보다는 좀 편하게 할 것 같습니다. 아, 계속 주물러 줘야 돼. 야, 드디어 다 왔다. 고생했다, 고생했다. 보자, 시간이 시간이 여섯 시간 오십오 분. 오, 왕복 일곱 시간 안에 들어왔는데? 이야,
고생했어.
너무 대견했죠. 진짜 오랜만에 운동하면은 몸에 힘이 안 들어가니까 쥐어짜고 싶어도 못 쥐어짜는 그 느낌을 제가 알거든요. 정말 여기서 힘내고 싶은데 힘이 안 나니까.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이틀 동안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주니까 하, 일단 너무 고마웠고요.
아니, 한라산 두 번 오르게 하는 게 정상인가요?